대한민국은 지금 다이어트 전성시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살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있는데요. 뼈벅지부터 강남 다리까지 다이어트 관련 신조어는 물론 연예인이 공개하는 기상천외한 다이어트 비법까지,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아름다운 몸매 가꾸기에 열을 올리는 걸까요?
예뻐 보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남자들의 기준은 마른 여자가 예쁘다라고 생각하니까
자기 만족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시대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고 했던가요? 올여름 핫바디를 꿈꾸며 오늘도 열심히 다이어트를 계획 중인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다이어트에 관한 오해와 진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One food 다이어트도 해봤고요. 포만감을 주는 고구마 다이어트를 한 적이 있는데요.
어, 뭐 물도 많이 마시고
여기서 잠깐, 다이어트를 할 때 정말 물을 많이 마시면 좋은 걸까요?
흔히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들 많이들 생각하고 계신데요. 어, 실제로 물은 칼로리가 없지만 어, 너무 많이 마시게 되면 오히려 다이어트의 방해 요소로서 작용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무턱대고 물을 많이 마실 경우 부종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찬물은 다이어트의 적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하세요. 군살 하나 없는 스타들의 환상 몸매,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어, 아무래도 운동이 제일 좋은 음, 요소인 것 같고.
필라테스를 한 달 전까지 했었거든요. 헬스도 해봤고요.
다이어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것, 바로 운동인데요. 여기서 궁금한 점 또 한 가지, 정말 강도 높은 운동만으로도 살을 뺄 수 있을까요?
우선 운동으로 살을 뺄 수 있다는 환상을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살을 빼는 목적보다는 오히려 살을 찌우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아주 그 강도가 높은 고강도 운동, 중정도 운동, 저강도 운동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었을 때 실제로 지방 분해에 도움이 되는 운동은 저강도 운동입니다. 어, 가장 높은 고강도 운동과 중정도 운동은 대부분 글리코겐이라고 해서 근육 속에 있는 에너지원을 가지고 운동을 하게 되기 때문에 지방 분해는 도움이 안 되고요. 오히려 근육을 키워주는, 그래서 근육이 증가하는 만큼 살이 찌는 그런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하죠. 살을 빼겠다고 시도한 지나친 운동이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하세요. 그렇다면 올여름 몸짱을 꿈꾸는 당신에게 전문가가 제안하는 최고의 다이어트 비법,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한의사이기도 하지만 가장 좋은 다이어트라면 한방 다이어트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한방 다이어트의 가장 좋은 점은 어, 식욕을 매우 자연스럽게 내려주는, 어, 흔히 뭐 당귀 같은 약재는 몸에 좋은 성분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식욕을 내려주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서 어, 당귀를 끓여서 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고요. 또 한방 다이어트는 요즘 유행하는 디톡스 다이어트를 겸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한방 다이어트 음료를 디톡스 음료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디톡스라는 말은 디는 없앤다, 톡스는 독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어, 독소를 제거하는 그런 어, 방법인데 요요가 오지 않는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살과의 전쟁에서 고전 중이시라고요? 지금부터 현명한 다이어트로 올여름 당당하게 몸짱으로 거듭나 보는 건 어떨까요?